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를 바벨론에 옮기는 중에 예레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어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아멘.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었습니다. 여기서 예레미야에게 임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풀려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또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가면 좋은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도 특별히 말해줄 정도로 잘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 황폐해진 이 땅에 머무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에게는 좁은 길입니다. 죽도록 고생했는데 바벨론에 가서 안락하게 노후를 보내라가 아니라 그 땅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사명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더 사역을 했습니다. 여기 오늘 본문 말씀에 원문에 나와 있는 내용은 이 땅에 머물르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제안을 합니다. 내가 너를 선대해 줄게. 그렇지 않고 남고 싶으면 네가 선택해. 예레미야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으로 대해준 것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어떤 선택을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남는 것을 선택합니다. 남는 것이 무엇입니까? 좁은 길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길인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내 마음대로 내 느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말씀의 길, 좁은 길, 생명의 길로 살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